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어려운 주식 이야기를 알기 쉽게 설명드리면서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드리고자 찾아온 수익률 천재 차대표입니다. 미국 뉴욕 증시 삼 대 지수가 이 보합권에서 마감을 했는데요. 이번 주 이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의회 연설과 이 고용보고서 발표 등 이 초대형 이벤트를 대기하면서 이 폭풍전야 같은 분위기를 보였죠. 이 애플 주가가 오르면서 그나마 주로 강보합권에서 거래를 마쳤는데요. 이 시장이 가장 주목하고 있는 건 오늘 내일 이틀간 열리는 파월 의장의 의회 상하원 연설이죠. 이 최근 증시가 연준 고위 인사들의 발언 하나하나에 반응을 했는데요. 이 그만큼 금융시장이 전반이 연준 통화정책에 민감하다는 소리겠죠. 이 국채금리가 폭등을 하면서 주가에는 하락 압력으로 작용을 했는데요. 이 우리나라 주식시장에도 분명 반응이 따라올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죠. 다들 요동치는 이 주식시장에 수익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직 보합권이신 분도 계실 건데요. 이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오늘 강세를 보였던 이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아직 상승되지 않은 이 급등주 하나 저 차 대표가 선물로 먼저 가지고 왔습니다. 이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서요, 아직 급등되지 않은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 단기간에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릴 건데요. 지금 여러분들이 비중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만 드려도요, 이 큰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, 가장 좋아하실 만한 이 단기간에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 종목, 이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서요, 아직 수혜받지 못한 저평가 종목에 대해서 가지고 왔는데, 원래 이것도 이번 일월부터 제가 급등할 거다라고 차 대표가 생각하고 보고 있었는데요. 이 이차전지 관련주들 다 오를 때 이 종목은 아직까지 크게 변동이 없었습니다. 거기다 보시면 이 종목 매집기간 상당히 길게 나와 있고요. 여러분들 요즘 한창 오른 뭐 금양이나 이런 종목들 보시면 매집기간 상당히 깁니다. 이 공통된 특징이에요. 이게 길면 길수록 이 주가 자체가 엄청난 폭등이 오신 거 다들 확인하셨을 겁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지금 이 거래량, 이 거래량이 갑자기 터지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. 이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했다는 거는 이제 곧 바로 상승 준비가 됐다는 거죠. 이 거래량은요, 이 세력들도 속일 수가 없습니다. 이제 바로 이 터질 종목, 이 상승 준비가 끝난 이차전지 관련주 정보 받아보실 분들은요, 이 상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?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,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으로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이와 관련된 리포트 자료, 종목명, 매집가, 목표가 전부 개인적으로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고요. 최근에 이 이차전지 관련주들 폭등 나오면서 이 관련주들 전부 반등 시작했고 아직 남아있는 재료가 많은 이 종목 분명 반등 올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지금 한참 분위기 좋았던 이 셀바스 에이아이 같은 경우도요, 제가 삼 일 날에 제가 분명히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기업 리포트 자료, 차트 분석, 매집가 전부 개인적으로 카톡으로 넣어드렸고요. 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투자했고요. 지금 셀바스 에이아이 목표가 일 차 목표가 달성했고요. 절반 매도하고 남은 절반도 오십육 퍼센트 되는 이상 수익률 보고 있으시죠? 이 나머지도 순항 중이긴 한데 제가 목표가 전부 다 개인적으로 카톡이나 문자로 발송을 해드렸기 때문에요. 저랑 지금 함께 투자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저한테 고맙다고 문자 오시고 연락 오시고 하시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. 전 뭐 그런 감사 인사 받으려고 한 것도 아니고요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채널 성장이 목표고 같이 수익 보셔서 같이 웃는 주식, 더 이상 물리지 않는 매매 하기 위해서 한다라고 매번 말씀드리지 않습니까? 지금 주도주가 뭔지, 이 모멘텀이 뭔지 파악을 하셔가지고 투자를 하셔야 되시는 거예요. 혼자 모든 거를 생각하시고 결정하시는 것도 물론 좋으시지만 이 전문가랑 상담하고요. 의견 듣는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손해보실 건 하나도 없다 이겁니다. 제가 여러분들 뭐 계좌 마이너스 나게 해서 이득 될 게 뭐가 있겠습니까? 전 채널 성장이 목표고요. 그러기 위해선 이 수익률로 보여드려야 저 차 대표 인정해 주실 거 아닙니까? 보시면 제가 십삼 일 전에요. 분명히 셀바스 에이아이 매수 매도 목표가까지 다시 한번 추천드렸고요. 이 매수가, 매도가, 목표가도 그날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서 공개해드렸는데 그로부터 육십 퍼센트 가까이 되시는 수익률 단기간에 다들 보셨죠? 그 다음 영상 보시면은요. 이 위세아이텍 제가 십일 일 전에 집문서까지 걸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리고 나서 오늘 날짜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 되는 수익률을 보셨고요. 아직까지 현재 진행 중이죠. 제가 아까 보여드렸습니다. 이 부분. 항상 정보 먼저 듣고 이런 정보들 먼저 알고 투자하시고요. 최근에 나올 호재 뉴스들 모아놓은 자료 보시고 호재가 여기서 한 번 더 터지는 순간 이 종목 더욱더 날개 달고 날아올 걸 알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이렇게 똑똑하게 투자하시고 한 발 빠르게 투자하셔야지 남들은 정보 다 받아보시고 돈 벌어 가시는데 언제까지 물리는 매매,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주식 하실 수 없지 않습니까? 그거 이 차 대표가 오늘부터 이 순간부터 바로 나도 수익 보는 매매 그 주인공이 되게끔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지금 리포트 자료 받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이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자료 보내드리고요. 아직 급등되지 않은 세력주에 관련된 정보 한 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이 모든 거는 무료고요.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단기 급등할 수 있는 종목, 그리고 지금 설명드린 이차전지 종목명, 매수가, 목표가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. 이 매집 단가가 어떻게 되느냐 혼자 고민들 하지 마시고요. 이 모르시면 물어보시고 배우시면 되시는 거예요. 저 차 대표가 생각한 목표가 분명 정해져 있고요. 이 저만 믿고 따라와 주시면은 이 무조건 돈 벌게 해드립니다. 혼자 생각하시고 혼자 판단만 안 하시면 돼요.
물론 어느 정도 자기만의 뭐 가치관이라든지 자기만의 투자 방법을 가지고 계시겠지만은 이 조언을 얻는다고 해서 절대 마이너스가 되진 않습니다. 차트 분석도 제대로 된 거 받아보시고요. 설명 들어보시고 자기와 생각이 다르면 아, 이런 시각도 있구나라고 생각만 하시면 되시고요. 제가 왜 수익률 천재인지는 이 문자 보내시는 시점부터는 분명히 아시게 될 겁니다. 그리고 요즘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이 장중에 단타, 단기, 급등주 추천받고 싶다라고 자꾸 연락하셔가지고요. 저 차 대표가 여러분들 위해서 무료로 실시간 주주 카톡방 운영하고 있는데요. 이 장전 동시호가 시간에 제가 먼저 체크를 해서 지금 저한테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요. 당일 단타 칠 수 있는 이 급등주 종목을요. 매일 하루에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어제 나간 종목이 폴라리스 오피스였죠. 이거 보시면 오늘 수익 발생했고요. 제가 일 차 목표가, 이 차 목표가 전부 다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요. 이 걱정하실 필요 없으시고 이 방송 안 하는 아홉 시부터 세 시 삼십 분 이때까지는요. 이 장중에 운영하는 이 실시간 주주 무료 카톡방에서 제가 소통을 하고 있고요. 현재 대략 천사백 명 정도 되시는 분들이 빠르게 참여하고 계시니고 천오백 명이 인원 제한이다 보니까 조금 빠르게 입장하셔야 되시는 부분이 있으세요. 이 카톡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어떤 종목을 매수하는지 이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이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제가 가지고 계신 종목 진단까지 바로바로 꼼꼼하게 아주 디테일하게 피드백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러니 들어오셔가지고 내가 지금 당장 매수를 안 하시더라도 저 차 대표가 어떻게 매수 매도를 하는지 확인하시고요. 제 매매 기법까지 배워가시기를 바랄게요. 입장하신다고 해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에게 일절 금전 요구 같은 거 없고요. 저 차 대표가 수익을 조금이라도 더 내드리려고 영상 이렇게 찍고 모으고 하는 거지 제 사명감, 책임감 믿고 따라와 주시면은 이 주주님들 수익은 제가 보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장중에 제가 올린 종목들 보시면은요. 오늘 날짜 기준으로 수익률 좋고요. 제가 이십삼 일 날에도요. 자화전자 톡방에서 이날 매수하시다라고 개인적으로 카톡 드리고요. 매집 단가, 예약 매도가 전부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어요. 오늘 날짜 기준으로 거의 다 올랐죠. 금양이라든지 뭐 폴라리스 오피스, 포스코 케미칼, 포스코 엠텍, 코세스, 자화전자 전부 다 수익권이죠. 저도 실투하고 있고 이 채널 성장 때문에 저희 주주님들 수익 보시게끔 최대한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요. 이 말씀만 잘 듣고 따라오셔도 수익 보시고 나오시는 부분입니다. 지금 들어오셔서 이 며칠만이라도 경험 한번 해보시고요. 이 자기랑 안 맞다 싶으시면 그냥 나가셔도 상관없으시니까요. 이 장중에 수익이 되는 정보, 유익한 정보 많이들 공유하고 계시니까 서로 공유하면서 이 정보들 얻어가시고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고요. 입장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제 휴대폰 번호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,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이 번호로 저한테 숫자 일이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제가 문자로 여러분께 입장할 수 있는 카톡방 링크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요. 이 부담 없이 입장하셔가지고 같이 한번 시작해 보시면 되는 거고요.
보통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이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일을 보시다 보니까 주식시장 계속적으로 보실 수가 없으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항상 목표가도 같이 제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요. 이 예약 매도 수문만 걸어 놓으셔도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 매집 기간 길지만 아직 반등 나오지 않은 세력주 정보에 대한 확실한 정보한 필요가 시점이죠. 그리고 그 시기 발표가 언젠지 이 또한 가장 중요할 건데요. 다만 제가 여-, 늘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지만 이 주식시장은 테마와 순환매로 돌아가는 시장이기 때문에요. 이미 수혜를 받고 이 급등이 나온 종목들, 이미 단기 고점인 종목들을 매수하게 되거나 그렇게 돼버리시면 재료 노출 전에 이 고점에 매수를 하게 된다면 굉장히 오랜 시간 여러분께서 힘든 시기를 겪게 되실 거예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아직 급등되지 않은 이차 전지 세력주 종목명 알고 싶으신 분들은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요. 저 차 대표가 정보를 추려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어떤 추가적인 재료로 급등이 나올 것인지 앞으로 터질 각종 이슈들에 대해서 언론에 노출되기 전에 한 발 빠르게 공유해드리고요. 그에 따른 실시간 대응 전략 동안 매수, 매도, 목표가까지 여러분들에게만 공개해드린다면 또 한 번 이 종목으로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시는 거예요. 그만큼 호재와 재료 이슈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이 미공시 내용을 기반으로 여러분에게 이백 퍼센트에서 이 삼백 퍼센트 되는 그 이상으로 되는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게 저 차 대표가 기회를 드리려고 합니다. 절대로 이런 황금 동아줄기에 정말 정말 놓치지 마시고요. 저는 그렇습니다. 이게 아무리 호재가 있는 종목이어도 이 투자는 타이밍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이런 게 흔치 않으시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죠. 저희 세력주 거래량 터지기 시작했습니다. 저 차 대표 이용하셔가지고 모두 다 여기에 관한 정보 무료로 챙겨가시고요. 여러분들은 앞으로 저 이용하셔서 챙겨가실 수 있는 수익 꼭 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